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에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생살대권에 도전할 수 있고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고 노력하면 발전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취직을 하고 승진을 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는 운입니다. 성실하고 높은 지위에 오르나 성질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잿살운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사직을 당하거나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키거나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자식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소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하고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하는 운입니다. 결혼 후 직장의 변동이나 승진이 좌절로 조기 퇴직할 수 있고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성장 후에도 처와 결합하여 자신을 왕따시키는 운입니다.
외형제와 다투거나 불화가 있고 여성과 교제가 어려운 운입니다. 자유파가 되어 파손, 절단, 분리, 변경, 이동, 수술을 겪고 갇힌 공간에서 탈출하는 일이 발생하고 주색으로 폐륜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절제해야 합니다. 요도, 생식기, 신경통, 폐질환, 요통을 겪을 수 있고 혈관 문제나 마취나 마약 문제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